여러분, 노벨상을 받은 과학 발견 이야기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두 번째 종류의 중성미자를 찾아낸 엄청난 여정에 대해 나눠볼까 합니다. 이 보이지도 않는 유령 입자가 대체 어떻게 물리학의 거대한 수수께끼를 풀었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시죠. 중성미자 조심히 다루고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할 것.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유명한 과학자 조지 가모프가 남긴 말인데 꼭 텅 빈 관에 붙은 경고문 같죠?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입자가 바로 이렇습니다. 정말 신비롭고 도무지 잡히지가 않는 그런 녀석이죠. 자, 그럼 이 중성미자, 대체 정체가 뭘까요? 때는 천구백삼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볼프강 파울리라는 과학자가 처음 아이디어를 냈어요. 전기적으로 중성이라 전하도 없고 질량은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예요. 그래서 별명이 뭐겠어요? 바로 유령입자입니다. 이름 그대로 말 그대로 모든 걸 그냥 슝 하고 통과해버리거든요. 근데 이 유령 같은 입자가 엄청나게 희귀할 것 같잖아요. 전혀요. 상상도 못할 만큼 많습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제 손톱만한 면적에, 그러니까 일 제곱센티미터당 수십억 개의 중성미자가 태양에서부터 날아와서 우리 몸을 그냥 뚫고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아무 느낌 없으시죠? 당연합니다. 우린 전혀 느낄 수가 없거든요. 아니, 그럼 얘를 어떻게 막냐고요? 상호작용을 얼마나 안 하냐면요. 만약에 중성미자 빔을 막겠다 하고 마음 먹으면 무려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 아시죠? 그만큼의 두께를 가진 강철벽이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진짜 우주를 떠도는 진정한 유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이 유령 입자가 어떻게 거대한 미스터리의 열쇠가 됐는지 말이죠. 당시 물리학자들한테는 뮤온이라는 입자 때문에 아주 골치 아픈 숙제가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이론적으로는 너무나 당연하게 일어나야 할 현상이 실제로는 전혀 일어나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렇게 큰 문제였냐면요. 물리학에는 이런 대원칙이 있거든요. 어떤 현상을 딱히 금지하는 법칙이 없다면 그건 무조건 일어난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뮤온이 전자로 붕괴하는 건 이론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단 한 번도 관측된 적이 없었던 거예요. 대체 왜일까요? 뭔가 우리가 모르는 법칙이 숨어 있다는 뜻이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뮤온이라는 입자가 있습니다. 얘는 이론대로라면 전자로 바뀌어야 해요. 그런데 아무리 지켜봐도 그런 일은 절대 안 일어나는 겁니다. 신기하죠? 꼭 보이지 않는 교통경찰이 이 길은 절대 못 지나가 하고 딱 막고 서 있는 것 같았어요. 과학자들은 이제 이 보이지 않는 교통경찰, 즉 숨겨진 자연의 법칙을 찾아내야만 했습니다.
바로 그때 이 미스터리를 풀겠다고 나선 세 명의 영웅이 있었습니다. 바로 레더먼, 슈워츠, 그리고 스타인버거. 이분들이 정말 대담한 계획을 세우는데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이었죠. 그건 바로 아까 말했던 그 유령 입자, 중성미자를 직접 잡아보자는 거였습니다. 계획은 이렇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세 단계예요. 첫째, 일단 강력한 중성미자 빔을 만들어 쏜다. 둘째, 엄청나게 두꺼운 벽으로 중성미자 말고 다른 애들은 싹 다 걸러낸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 유령들이 아주 드물게 어딘가에 부딪히는 순간을 거대한 탐지기로 포착한다. 어때요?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 근데 말이죠. 이 계획의 스케일이 정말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당대 최고의 양성자 가속기로 중성미자를 무려 백조 개나 만들어 쏴요. 그리고 그걸 십 미터 두께의 강철벽으로 걸러내요. 이걸 또 십 톤짜리 검출기로 잡아내야 했고요. 이건 뭐 거의 과학계의 블록버스터 영화 한 편 찍는 수준이었던 거죠. 아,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요. 아까 말한 그 십삼 미터짜리 강철벽 있잖아요. 그게 사실은 폐기된 전함에서 뜯어온 장갑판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산도 아끼고 시간도 절약하려는 아이디어였던 거죠. 이런 걸 보면 이 과학자들이 얼마나 기발하고 또 절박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그렇게 길고 험난한 실험이 계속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답을 찾아냈습니다. 물리학의 역사가 통째로 바뀌는 바로 그 유레카의 순간이 온 거죠. 실험 결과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중성미자가 우리가 알던 것 딱 한 종류가 아니었던 거예요. 최소 두 종류가 있었던 거죠. 하나는 원래 알던 대로 전자와 짝꿍인 전자 중성미자, 그리고 이번에 새로 발견한 건 바로 뮤온과 짝꿍인 뮤온 중성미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입자들 세계에 서로 다른 가문이 두 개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이 두 가문은요, 서로 절대 섞이지 않는다는 새로운 규칙이 있었던 거예요. 이게 바로 그 미스터리의 답이었습니다. 뮤온이 왜 전자로 붕괴하지 않았냐고요? 애초에 가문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마치 사자가 호랑이가 될 수 없는 것처럼 뮤온은 자기 가문이 아닌 전자가 될 수 없었던 거죠. 정말 깔끔한 설명 아닙니까? 물론 이 엄청난 발견이 하루아침에 뚝딱 나온 건 아니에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파울리가 이런 게 있지 않을까 하고 처음 아이디어를 냈고, 그걸 천구백육십이 년에 이 세 과학자가 실험으로 증명해냈죠. 그리고 그 공로를 인정받아 노벨상을 받은 게 천구백팔십팔 년이니까 아이디어부터 수상까지 무려 반세기가 넘게 걸린 대장정이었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래서 뭐? 중성미자 종류가 하나 더 있는 게 뭐 그리 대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발견이 현대 물리학에 미친 영향은요, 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그냥 새 입자 하나 찾았다 해서 끝나는 얘기가 전혀 아니거든요. 이 발견 덕분에 우리는 입자들이 그냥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문 단위로 짝을 이뤄서 존재하는 걸 알게 됐어요.
이 개념이 바로 지금의 입자물리학 교과서의 첫 페이지를 장식하는 표준 모형의 핵심 뼈대가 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이 만들었던 그 기상천외한 실험 방법 있죠? 그게 나중에 양력이나 쿼크 같은 다른 입자들을 연구하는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이 발견은 마치 판도라의 상자처럼 새로운 가능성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과학자들은 어? 두 번째 가문이 있다면 세 번째도 있지 않을까? 하고 더 찾아보기 시작했고 결국 타우라는 세 번째 가문을 찾아냈죠. 심지어 지금은 네 번째 가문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의 발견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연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은 이 질문으로 끝맺을까 합니다. 과연 이 우주에는 몇 개의 가문이 존재하는 걸까요? 셋? 넷? 아니면 우리가 상상도 못할 만큼 더 많을까요? 이 질문이야말로 천구백육십이 년의 그 위대한 발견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이자 지금도 과학자들이 풀기 위해 애쓰고 있는 거대한 숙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